요한복음 2장 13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유다인들의 파스카 축제가 가까워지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 그리고 성전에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자들과 환전꾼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끈으로 채찍을 만드시어 양과 소와 함께 그들을 모두 성전에서 쫓아내셨다. 또 환전상들의 돈을 쏟아버리시고 탁자들을 엎어버리셨다. 비둘기를 파는 자들에게는 이것들을 여기에서 치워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하고 이르셨다. 그러자 제자들은 당신 집에 대한 열정이 저를 집어 삼킬 것입니다 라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생각났다. 그때 유다인들이 예수께 당신이 이런 일을 해도 된다는 무슨 표징을 보여줄 수 있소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 유다인들이 말하였다. 이 성전을 46해나 걸려 지었는데 당신이 사흘 안에 세우겠다는 말이요. 그러나 그분께서 성전이라고 하신 것은 당신 몸을 두고 하신 말씀이었다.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신 뒤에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그분께 이르신 말씀을 믿게 되었다. 파스카 축제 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는 동안 많은 사람이 그분께서 일으키신 표징들을 보고 그분의 이름을 믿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신뢰하지 않으셨다. 그분께서 모든 사람을 다 알고 계셨기 때문이다. 그분께는 사람에 관하여 누가 증언해 드릴 필요가 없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사람 속에 들어있는 것까지 알고 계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예, 오늘 날씨가 좋지요. 예, 이제 봄이 오는 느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봄이 오면은 첫째, 날씨가 참 좋습니다. 그러면서 새싹이 돋는다는 표현을 씁니다. 새싹. 새싹이 돋으면 우리 모두가 기분이 참 좋습니다. 파릇파릇하고 푸르고 신선하고 따뜻하고 여러 가지 표현들을 쓰는데, 그러면은 새싹처럼 우리들의 영혼도 싹이 돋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면 우리 영혼에 새싹이 돋을까? 파릇파릇하고 생기 있고 따뜻하고. 우리는 누군가로부터 따뜻한 마음, 생기 발랄한 모습을 보면 그 모습과 발랄함에 우리는 굉장히 함께하고 싶고 기분이 좋습니다. 그러면 내 이름을 누군가가 떠올릴 때 생기 있고 파릇파릇하다는 느낌을 가지겠는가? 누군가가 내 이름을 들을 때 과연 나를 그렇게 바라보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나이가 들고 남자가 여자고 있고 없고를 떠나서 생기 발랄함, 따뜻한 마음, 아, 그 사람 하면 아, 따뜻한 사람, 생기 발랄한 사람이라고 우리가 느끼는 사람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아, 그 사람 하면 생기발랄하고 따뜻한 사람. 그 마음의 따뜻함과 생기발랄함은 말을 통해서 표현이 많이 되죠. 특히 말을 통해서. 그러면 내 주위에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나는 어떤 말을 할까? 바로 우리는 우리들 안에서부터 우리 각자가 자기 안에 그야말로 생기발랄함을 갖고 싶은 욕구가 우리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어떻게 우리가 가질 것인가? 더더구나 하느님의 자녀로서 내 영혼의 봄을 오게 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그것은 오늘 복음에도 나옵니다만은 예수님께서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우리는 장사를 안 하고는 현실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장사라는 것은 분명 뭔가를 이문을 남겨야 됩니다. 이 세상을 우리가 손해만 보고 매일매일을 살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경제활동이 안 됩니다. 경제활동이 활발한 사람과 매일 손해보는 사람, 만약에 매일 손해보는 사람이 여러분의 가장이라면 느낌이 어떻겠습니까? 매일 손해보는 남편, 아버지, 참 답답하겠죠? 모두가 힘듭니다. 본인도 힘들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문도 남기고 하느님의 자녀로서 생기도 느낄 수 있는가? 그것은 한 가지인 것 같아요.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하느님 앞에 우리 자신들을 돌아볼 때, 그때 과연 내가 하느님 앞에서 편안하고 평화로운 평화를 느낀 적이 얼마나 있는가. 그래서 그 영혼에 생기는 바로 마음의 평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의 마음의 평화는 어떻게 누릴 수 있는가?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하느님 앞에서 우리가 먼저 나에게 주어진 삶에 대해서 그것이 어떠한 형태가 되었던 가장 중요한 것은 감사하는 것입니다. 어떤 처지에서든 우리는 이러저러한 여러 가지 경제활동이나 또는 그런 선택들을 통해서 마음의 평화를 잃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떤 선택을 했든 그것은 내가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변명이 아니라 그 변명도 후회도 반성도 거기에 앞서서 하느님 앞에 나에게 주어진 삶, 지금의 삶에 대해서 감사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감사함은 분명히 나에게 가져다주는 축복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다른 사람들 앞에서든 또는 내 자신이 혼자 있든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게 됩니다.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한다는 것은 아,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그런 뜻이 아닙니다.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라는 게 아니고 내가 나를 인정하면 내 안에서부터 긍정적 에너지가 생깁니다. 나를 많은 경우에 우리가 자꾸만 부정합니다. 이래서는 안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이래서는 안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그럼으로써 어떻게 되느냐? 우리 자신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 자꾸만 내가 나를 부정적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나를 부정적으로 판단하면 내 안에서부터 긍정적인 느낌, 긍정적 감정이 메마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긍정적 감정, 그것은 누가 나를 기분 좋게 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내가 훈련을 해야 됩니다. 훈련 안 하면 계속해서 내 안에서 우리들이 부정적 감정을 느낄 때가 참 많습니다. 부정적 감정을 계속해서 느끼잖아요. 그러면 부정적 감정을 해소하는 것은 그 감정이 뭐냐면 위로를 받아야 부정적 감정이 해소가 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이 나를 매일 위로해 줍니까? 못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긍정적 감정을 갖도록 훈련을 해야 됩니다.
긍정적 감정을 갖는 것은 내가 경제적으로 손에 쥔 게 많아지고 누군가 나에 대해서 계속 칭찬하고 내가 건강이 나날이 좋아지고 그것도 원인이 되겠죠. 하지만 긍정적 감정의 훈련은 다름이 아니라 이유불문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유불문하고. 그래서 우리는 이런 비유를 잘 알고 있습니다. 누가 선물로 사과를 한 박스 줬을 때, 잘 생각해 보십시오. 답을 얘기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가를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답은 없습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내가 사과를 한 박스 선물 받았을 때, 자, 그거 중에 약간 상할라 하는 거, 약간 맛이 가는 듯한 거, 그거부터 먼저 먹습니까? 아니면 싱싱한 거부터 먼저 먹습니까? 여러분 어때요? 자기가 하는 걸 잘 생각해보고 정답을 얘기하지 말고 자기가 지금 행동하는 지 꼬라지를 생각해봐. 정답 얘기하지 말고. 물론 사람에 따라 다릅니다. 그게 바로 부정적 생각을 하는 사람과 긍정적 생각을 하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싱싱한 것을 먹는 사람은 매일 끝날 때까지 싱싱한 거 먹습니다. 근데 약간 맛이 간 것부터 먹는 사람은 끝날 때까지 뭘 먹어? 맛이 간 걸 먹어요. 자기가 어떻게 처신하는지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긍정적 훈련과 부정적 습관의 차이입니다. 나는 과연 어느 쪽일까? 싱싱한 쪽일까? 썩어가는 쪽일까? 그러면 상한 거를 먼저 계속 먹는 사람은요, 뭐라 합니까? 맨날 내만 상한 거 먹어. 저거는 다 싱싱한 거 처먹고.
여러분 하루가 어떻습니까? 썩어갑니까? 싱싱합니까? 잘 생각해 보십시오. 싱싱해야 됩니다. 그래야 마음도 싱싱해집니다. 그래야 우리가 생활이 싱싱합니다. 이게 생기 있는 겁니다. 분명히 하루 중에 싱싱한 것을 먹느냐, 상해가는 것을 먹느냐, 그거는 누가 선택합니까? 본인이 합니다. 남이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남은 아무리 남이 상한 사과를 주더라도 상한 것이 어떻다? 썩은 부분을 도려내면 더 맛있다. 이게 긍정적 사고입니다. 저거 맨날 내한테 썩은 것만 주고, 그럼 뭐 해야 됩니까? 네가 썩어. 사과가 썩는 게 아니고 네가 썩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합니까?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그 장사라는 게 뭘까요? 사고 파는 거? 사고 파는 거 없이 우리가 어떻게 살아? 당장 나도 지금 이문을 남겨야 될 판인데. 그래야 이 집을 운영하지. 그렇잖아요. 그거 안 남기고 어떻게 살아, 사람. 하지만 주님께서 장사하는 집, 사고 팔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뭐? 이문에 매여서 썩어가지 마라. 내가 얻어야 될 이기적인 생각 속에 썩어가지 마라. 그러면 우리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기적인 판단을 하게 되면 매일 우리는 상한 사과를 먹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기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 마음에 드는 것이 있습니까? 어때요? 자기도 자기 마음에 안 드는데 너무 고사하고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상한 마음을 떨쳐낼 수 있겠습니까? 상한 마음은, 사과가 상한 것은 도려내면 됩니다. 하지만 상한 마음은 변화돼야 됩니다. 도려낼 수가 없습니다. 왜? 있었던 일이 없었던 일이 됩니까? 잊혀지지 않지. 특히 내 속을 상하게 한 그놈 잊을 수가 없지. 어떻게 잊어? 그러니까 도려내지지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변화, 성화돼야 됩니다. 그게 바로 긍정적 사고의 훈련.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주님, 하느님하고 부를 때 그 부르는 말 속에 이미 긍정의 축복이 생기게 나를 변화시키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내가 남겨야 될 이문이 먼저가 아니고 뭐가 먼저입니까? 우리가 나만이 아니고 너를 포함한 나를 포함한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긍정적 생각. 이게 바로 우리 안에서부터 장사 속을 털어내는 하나의 삶의 기술입니다. 썩은 사과를 받더라도 그 부분만 도려내면 더 맛있지. 당도가 높으니까 먼저 썩었겠지. 우리들 안에서부터 상한 마음이 나를 쥐고 흔들 때 그때 잊지 말고 기억합시다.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그분의 십자가의 죽음이 우리에게 보물로 남아있다는 것을. 그래서 우리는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 죽음도 긍정으로 끝장이 아니라 제사로 받아들이는 그분이 우리와 함께 있다는 거 꼭 기억합시다. 우리가 사순 3주간을 살아가면서 그분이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 소굴로 만들지 마라.
장사는 이기적인 생각에 빠질 때 내가 포기하지 못하는 이윤이라는 거. 그것만 생각하면 세상 천지 마음에 드는 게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하지만 그거를 바꾸는 순간, 그때 우리는 모든 것이 우리에게 싱싱한 우리 영혼의 활기를 주는 맛있는 영혼의 먹거리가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묵상합시다. 아멘.